고라니 퇴치 8가지 방법. 농작물 보호하는 팁. 고라니 퇴치에 도움이 되는 8가지 방법입니다. 울타리 설치. 고라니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전기 울타리나 높이가 있는 울타리를 설치하여 농작물을 보호합니다. 소리 및 진동기기 사용. 고라니가 싫어하는 소리나 진동을 발생시키는 장치를 활용하여 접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조명 활용. 밤에 고라니의 활동을 억제하기 위해 농장 주변에 자동으로 켜지는 조명을 설치합니다. 천적 활용. 고라니를 천적으로 삼는 동물, 예를 들어 큰 개를 활용하여 고라니의 접근을 자연스럽게 방지할 수 있습니다. 농작물 주변에 향기 나는 식물 심기. 고라니가 싫어하는 향을 가진 식물을 농작물 주변에 심어 접근을 억제합니다. 농작물 보호망 사용. 농작물 위에 보호망을 덮어 고라니의 직접적인 접촉을 방지합니다. 먹이 공급 제한. 고라니가 농작물을 먹이로 인식하지 않도록 주변에 인위적인 먹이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전문 해충 방제 업체 의뢰. 심각한 피해가 지속될 경우 전문 업체에 의뢰하여 체계적인 방제를 진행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종합적으로 활용하여 고라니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큰절.